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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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3명 다 모았죠. 와우, 바로 이 맛이지. 오늘 플레이할 brawler 바로 카드의 마술사 타라입니다. 타라는 특수공격 한 방으로 전세를 바로 뒤집을 수 있는 굉장히 고난이도의 brawler인데요. 제가 타라만큼은 자신 있거든요. 타라의 꿀팁도 알려드리고 특수공격 쓰는 요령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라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은 범위 형태를 띠고 투사체의 속도도 굉장히 빨라서 굳이 범위 지정 안하고 그냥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초반부는 이렇게 견제해주면서 특수공격 게이지를 모으는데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오케이. 저 불 죽였는데, 아, 저거 죽으러 가자. 근데 파이퍼의 지금 스나이퍼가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요 레온이 조금 고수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왔다 갔다 하면서 귀찮게 하고 있죠. 자, 일단은 레온 잘해. 하지만 니타의 궁극기 티버가 간다면 어떨까? 좋아요. 지금 센터 꽉 잡고 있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그냥 카드 한 번씩 날리고 공격 게이지만 좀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지금 약 75% 정도 모았거든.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한 대 더, 한 대 더. 파이퍼, 파이퍼, 파이퍼 이 자식. 자, 지금 gem 9개, 요거까지 먹으면 10개고, 특수공격 활용해가지고 레온이 숨어서 온다. 얘들아, 레온 숨어서 온다. 하지만 저 특수공격 있거든요? 특공으로 다 깔끔하게 일로와. 레온 잡아주고, 오! 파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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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퍼 조심해, 파이퍼 조심해, 파이퍼 조심해. 불 조심해, 불, 불, 불. 오, 다행이야. 자나깨나 불 조심. 깔끔하게 승리하면서, 와, 니타가 스타 플레이어를 가로채네. 좀 전에는 너무 견제만 한다고 특수공격의 위력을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번 판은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숨어가지고, 자, 게이지 좀 채워보자. 한 대 맞춘 거 실화니? 숨어주고, 오! 얘들아, 센터 뺏기면 안 되는데. 아, 큰일이다. 큰일이야. 그리고 방금 자몽이 무빙 쩔었죠. 피할 수 있는 거리였는데 그대로 가서 맞아주는 클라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제시 일로와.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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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깔끔하게 잡아주고 나도 죽었다. 저 제시의 터렛 파괴해야 되는데. 이제 4대1로 지고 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어차피 타라라는 이, 오, 야. 아, 지금 8대0으로 지고 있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타라가 특수공격 한 방으로 극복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케이, 그래도 지금 센터 잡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오, 채웠다. 특수공격 게이지 드디어 다 채웠어요. 팸, 팸, 목표는 팸. 아, 팸은 좀 셀 것 같고 요 제시 노립니다. 제시 일로 와봐. 제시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깔끔하게 특수 고로치. 와, 바로 보셨죠? 크로우가 센스가 있네. 바로 호응해주면서 적들 그냥 일망타진하고 잼 지금 6대6으로 동점인 상황에서 한 번만 더 성공하면 된다. 팸을 잡아야 돼요. 팸을. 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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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3명 다 모았죠? 와우, 바로 이 맛이지. 내가 타라를 하는 이유, 이 맛에 타라를 끊지 못하고 중독자가 돼가지고 맨날 타라만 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일로와. 와, 와, 와. 뻥! 터뜨리고 바로 뚜깝 해버리기. 이 친구들 지금 의욕 상실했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와, 뿌듯했다. 요 정도면 스타 플레이어 내놔. 걸어 뒤 깔끔하게 스타 플레이어도 챙겨주고 트로피도 5개나 획득합니다. 이번에는 하이스트에 도전을 해볼게요. 사실 타라는 하이스트에서 역할은 적들이 우리 금고를 파괴하러 올 때 막아주는 수비 역할이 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장벽을 부술 수 있는 스킬이 뭐 궁극기는 있지만 멀리서 때릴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수비 형태의 포지션을 취해주면 돼요. 고르티 이렇게 수비 형태를 해주면서 아이들이 밀고 들어갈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역할 아주 좋았다. 그리고 보니까 이 맵이 저기 가운데만 뚫으면 나도 충분히 금고를 때릴 수 있겠는데? 오, 엘프리모 같은 brawler가 있으면 거리 유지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쉘리가 막아줄 거고 여기 뻥 터뜨립니다. 일로와, 일로와. 뻥 터뜨리고 바로 카드 날려버리기 활용해서. 오, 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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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뻥! 오케이. 야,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아, 큰일이다. 엘프리모가 우리 금고 파괴하고 있는데 너희 금고 체력 19% 남았다. 참고해라. 어, 뭐야, 저 콜트가 우리 콜트를 죽였네? 니네 콜트 어딨어? 오, 엘프리모, 엘프리모입니다. 자, 여기 숨어있다가 수비 위주로 갈 거예요. 그렇지, 우리 콜트는 공격하고 여기다가 딱 뿌리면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수비해줬죠. 이러면 우리 콜트가 마음 놓고 공격한다는 거지. 는 나의 착각. 지금 적 금고 체력 12%, 우리 금고 체력 81%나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팀이 굉장히 유리한 상황에서 오, 오케이. 수비해주고, 오, 또 온다, 또 온다, 불도 온다. 오케이. 또 수비해주고. 와, brawler 거의 뭐 골키퍼 수준 클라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걸어 뒤 콜트 특수공격으로다가 깔끔하게 금고 마무리하면서 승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타라는 showdown은 조금 약하거든요. 그래서 솔로 showdown 말고 듀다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는 불이네. 아, 불타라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타라가 궁극기 특수공격을 썼을 때 불이 바로 호응해주면서 밀고 들어와서 끝장내버리면 되거든요. 불아 천천히 하자. 요거 먹어, 요거. 너 왜 파워큐브 두 개나 먹었냐? 요것도 네가 먹어도 되는데. 내가 먹을까? 알았어. 와, 착하다, 착해. 자, 이제 밀고 들어갑니다. 슉. 야, 지금 가운데서 지금 접전이네. 니타니 제시니 누구니? 야, 불 여기다, 불. 오, 오, 오. 지금 저 조합 괜찮네. 제시에다가 됐다. 파괴했고, 여기가 센터인 것 같으니까 센터에서 죽치고 있으면서 들어오는 아이들 바로 끝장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특수공격 게이지를 덜 모았으니까 얘네들 때려주면서 특수공격 게이지 조금씩 모아줘야 돼요. 지금 약 75% 정도 모았고, 원거리에서 견제해주면서 일로와, 일로와. 아, 제시 살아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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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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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몽이 클라도 제대로 보여줬죠. 분명 때릴 수 있었는데 한 대도 때리지 못하면서. 오케이. 지금 특수공격 게이지 꽉 채웠거든요. 너희들이 싸울 때 구경하고 있다가, 구경스 하고 있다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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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야, 죽으면 어떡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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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Showdown이야, showdown이야. 저건 팬이. 근데 살아났고, 우리 팀도 살아나, 살아나. 불 살아나. 불 났다. 너네 큰일 났다 이제. 너희 집에 불 났어 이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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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들아. 야. 일단 요거부터 파괴하고. 일로와, 일로와. 아, 큰일이다, 큰일이다. 오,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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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무빙 실패하면서. 오, 하지만 바로 살아났죠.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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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코로티 깔끔하게 showdown까지 1등하면서 오늘 좀 된다. 와, 아주 저 친구 칭찬해. 이제 어느 정도 타라를 쓰시는 법을 익히셨나요? 그러면 지금 바로 저로 빙의하셔가지고 직접 플레이한다고 생각해보시고 한번 저희 플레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서 코로티 코로티 견제해주면서 견제 견제 해주면서 특수공격 게이지를 모아야 돼요. 오케이. 무빙으로 피해주고 센터 잡자, 센터 잡자. 우리 팀이 지금 엘프리모가 있기 때문에 센터를 잡기만 하면 진짜 일방적으로다가 gem을 모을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센터 잡기가 쉽지가 않네. 니타도 거리 유지 잘하고. 콜트, 콜트, 콜트. 좋아, 좋아. 우리 콜트 좋아. 야야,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제시의 터렛을 못 봤다. 이게 바로 자몽이 클라뚜라는 거죠. 적들의 터렛 위치를 파악을 못합니다. 오케이, 요거 일단 파괴해주고. 엘프리모 어디니? 아, 적진에서 죽어버렸네. 자, 하지만 일발 역전의 찬스 있습니다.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됐다. 아, 다 모았거든요? 엘프리모야, 근데 네가 있어야 된다. 내가 필살기를 썼을 때 엘프리모가 호응을 해줘야 되거든요? 오, 니네 너무한 거 아니니 진짜? 니네 일로와, 일로와. 아, 곰탱이만 끌려오는 클라두. 아, 어쩌란 말이냐. 일방적으로 뚜까 맞으면서 패배하는 각 나와버렸죠. 대형 상자 하나 얻었거든요. 요거 한번 깔끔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몰라 타라의 PP가 나올 수도 있어요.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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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아, 이것마저도 또 배신을 하네. 특수공격 한 번으로 잼을 싹 다 뺏어올 수 있는 초고난이도 특수 캐릭터 타라. 재밌게 이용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나? 뭐 모르겠지만 새로운 brawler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